안녕하세요. 에어드랍 ATM입니다. 좀 전에 오프닝 영상 보셨죠? 스텝워치 상장거래소 인트로 영상인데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오늘 준비한 정보는 move to earn 프로젝트인 스텝워치입니다. 흔히들 코인 채굴이라고 하면 영화 매트릭스에 나올 법한 글자들과 고성능 컴퓨터로 해야만 한다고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move to earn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움직여서 활동을 하면 보상으로 코인 채굴할 수 있는 개념이니까요. 특히 20대, 30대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운동을 하면서 건강도 챙기고 토큰 채굴까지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텝워치 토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move to earn으로 코인을 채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SWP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발행량 5억 개로 제한된 코인이고요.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SWE 코인은 스텝워치를 활동했을 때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코인이고요. 발행량은 무한이고 전환 비율이 지금 현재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SWP 코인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거래소 상장 소식이 있는데요. 현재 SWP 토큰 상장 거래소가 두 곳은 확정이 되었고요. 피맥스하고 게이트아이오입니다. 코마켓 기준으로 게이트아이오는 6위인 거래소고 피맥스는 32위에 있는 거래소입니다. 남은 세 곳은 순차적으로 공개돼서 7월 12일 날 동시에 상장 된다고 하니까 과연 어디가 될지 좀 기대가 되네요. 또 NFT가 아직 판매가 되지도 않은 상태인데 토큰 상장이 이렇게 줄지어서 될 정도니까 지금 앞서 있을 NFT 판매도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살짝 예상을 해보고요. 그러면은 스텝워치 minting일이 지금 언제일까요? 여기 영상 보시면은 7월 6일 수요일부터 7월 7일인 목요일까지 2일간 진행되고 화이트리스트 대상자와 public round로 나눠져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WL이 화이트리스트의 약자고요. NFT를 구매할 수 있는 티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280불 상당의 코인으로 살 수 있고요. MATIC, 이더, BNB, 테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날짜마다 구매 조건이 약간씩 다르니까 네, 꼭 확인하시고 코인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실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스텝워치는 뭐 이더리움 클레이튼 체인이 아니고요. 폴리곤인 MATIC 체인입니다. 폴리곤 체인이라고 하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폴리곤 체인을 사용할 수 없고요. 메타마스크에서 체인 변경을 해야만 minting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체인을 바꿀 수 있을까요? 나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chainlist라는 사이트에 접속해서 폴리곤 체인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진짜 30초면 네트워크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직접 네트워크 정보를 타이핑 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이트입니다. 폴리곤 말고도 다른 체인을 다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지갑 연결하는 게 영 꺼림직스럽다, 불안하다 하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네트워크 추가 방법 URL 남겨 놓을 테니까 드래그해서 추가하시면 되고, 그래도 어려우면 뭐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inting할 돈은 있는데 네, 화리가 없어서 너무 억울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화이트리스트 제가 20자리 준비를 해왔습니다. minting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7월 5일 오후 저녁 5시까지만 이벤트 접수하고 텔레그램에 제가 당첨자 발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네, 귀 기울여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앱 구동 영상, 제가 테스트 앱 영상 보여드릴게요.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처음에 비해서 오류가 많이 개선된 것으로 확인했고, 현재는 제가 해보니까 크게 불편함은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현재 common 등급 스텝워치로 약 6분 정도 운동해서 150개의 SWE 코인을 획득할 수 있었고, 그리고 재단에서 IDO 판매 가격 기준으로 하루에 뭐 17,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채굴될 수 있게끔 가격을 형성해 보겠다고 디스코드에 공식적으로 언급도 했으니 앱 출시 후에도 꾸준히 가격만 유지된다면 투자 대비해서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이 상당히 짧다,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토큰 가격도 그렇고 유지하고 뭐 소각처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하니까 제2의 뭐 스테픈이 될 것인지 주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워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더 좋은 정보, 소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